신비아파트 수상한 의뢰 합체귀신송 같이 불러볼까요? 그림으로 사람들 잡아가는 도안의 부합 비에로 화동귀 네비로스 합체귀신 화동로스 되지요.
화동귀, 네비로스, 번개 충전,
다음은 어떤 귀신이 나올까요? 지박령이 물리쳐준 학교 귀신, 잃어버린 한쪽 눈 찾는 동상귀 자간 합체귀신 동상자간 되지요.
동상귀, 자간, 번개 충전,
다음에 나올 귀신은 인간의 마음 지닌 꼬리아오 물속의 쌍둥이 귀신 구미호 벽수기 합체귀신 벽구미호 되지요.
구미호, 벽수기, 번개 충전,
나머지 귀신도 맞춰봐요. 웬디카브라와 싸운 귀신, 가축피 먹는 괴수 사토룡 추파카브라 합체귀신 사토카브라 되지요.
사토룡, 추파카브라, 번개 충전,
마지막 귀신은 만두를 좋아했던 아들 귀신, 가은피를 노리는 부활한 밀동귀 부활한 시온 합체귀신 밀동시온 되지요.
밀동귀, 시온, 번개 충전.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